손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오늘은 반려동물 행동지도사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그 훈련사의 국가 자격증 제도입니다.
네.
그런데 올해 처음 시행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사실 반려동물 훈련사 관련된 자격증이 진짜 많았어요. 비슷한 이름, 똑같은 이름의 자격증도 막 수십 개씩 나왔는데요. 전부 이제 민간 자격증이었고 자격증 이름이 똑같고 비슷하니까 이제 혼란스럽기도 했습니다.
네.
반려동물 행동지도사라는 이 자격증은요, 동물보호법에 따른 정식 국가 자격증입니다.
2022년 4월에 동물보호법이 전부 개정이 됐고요. 대부분의 조항은 1년간의 유예 기간을 거쳐서 지난해 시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기질평가 제도나 맹견사육 허가제 등 논란의 여지가 큰 제도들은 유예 기간이 2년이어서 올 4월에 시행 예정이거든요. 그중에 하나가 반려동물 행동지도사입니다.
맞습니다. 현재 이게 반려동물 관련 자격증이 진짜 막 남발되고 있습니다. 넘쳐납니다. 대충 검색해도 뭐 1000개가 넘게 나오거든요. 동물보건사 제도를 제외하고는 전부 민간 자격증이었는데요.
네.
이번에 이제 반려동물 행동지도사가 동물보건사에 이어서 반려동물 관련 두 번째 국가 자격증 제도로 이제 시행이 되는 것입니다.
동물보건사 같은 경우에는 벌써 2번 시험을 치렀잖아요.
네.
많은 동물보건사 배출이 됐죠?
맞습니다. 2022년 제1회 동물보건사 자격시험에 2,907명이 응시했고 그중에 2,544명이 합격해서 합격률 87.5%를 기록했고요. 2023년 제2회 시험에 1,030명이 응시하고 그중에 727명이 합격해서 합격률 70.6%를 기록했습니다.
와,
단 합격 이후에 자격 검증을 하거든요. 거기서 뭐 증빙 자료가 미흡하고 이러면 자격증 발급이 안 돼요. 그래서 실제 자격증을 받은 사람은 각각 2,311명, 645명이었습니다.
3,000명가량의 동물보건사가 배출이 된 건데, 그리고 올해 2월 28일에 제3회 동물보건사 자격시험이 치러지는데 831명이 원서 접수를 했어요.
네. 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반려동물 행동지도사 시험은 어떻게 보는 건가요?
이게 아직 100% 확정된 것은 아니고 이제 입법 예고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의견을 받아서 수정될 수도 있죠.
네.
근데 입법 예고된 내용을 보면 동물보건사 시험과 다릅니다. 일단은 자격증의 등급이 1급, 2급 두 개 등급이고요. 올해는 2급 시험만 보고 내년부터 이제 1급 시험도 시행할 예정입니다. 2급 자격 시험은요, 만 18세 이상이면 누구나 응시할 수 있는데요. 1급의 경우에는 2급을 딴 다음에 관련 분야에서 3년 동안 실무 경력을 쌓거나 아니면 이 실무 경력이 10년 이상이어야지 응시할 수 있습니다.
2급은 올해, 1급은 내년.
네,
그러면 실무 분야에서 10년 이상 일하신 분들은 이제 뭐 내년에 1급에 응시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자, 동물보건사는 그냥 자격증이 하나인데 반려동물 행동지도사는 1급, 2급으로 이렇게 나뉘는 점이 좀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고, 시험 과목과 방법도 좀 많이 다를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이제 동물보건사 시험은 필기시험만 보잖아요. 근데 이제 반려동물 행동지도사의 경우에는 필기시험과 실기시험까지 보게 됩니다.
네.
필기시험 과목은 반려동물 행동학, 반려동물 관리학, 반려동물 훈련학, 직업윤리 및 법률, 보호자 상담 및 교육 이렇게 5과목이고요. 실기시험은 이제 실제 반려견과 함께 지도 능력을 평가받게 됩니다.
오, 수의사 국가시험이라든지 동물보건사 자격시험은 실기시험이 없잖아요.
맞아요. 네.
반려동물 행동지도사가 최초로 실기시험까지 보는 거예요.
맞습니다. 실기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견종의 제한 같은 건 일단 없고요. 응시자 본인 또는 직계가족 소유의 반려견과 함께 이제 실기시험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오, 그러면 시험 신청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지금 동물보건사 자격시험의 경우에도 별도 사이트를 만들어 놨어요. 시험 신청도 하고 공고도 보고 하거든요. 반려동물 행동지도사 자격시험 홈페이지도 상반기 내에 개설한다는 게 지금 정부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에서 원서 접수도 하시고요. 일정이나 공고 같은 것도 확인하시면 됩니다.
동물보건사에 이어서 두 번째 반려동물 국가자격증 제도가 곧 시행이 됩니다.
네.
반려동물 행동지도사는 자격증이기 때문에요. 자격증이 없다고 훈련사로 일하는데 제약이 있지는 않습니다.
맞아요. 네.
하지만 동물보호법에 따른 기질평가는 반려동물 행동지도사 자격증이 있는 훈련사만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더 전문적으로 볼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럼요. 맞습니다. 네.
근데 처음 시행하는 제도니까 아무래도 조금 현장에 혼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저는 모처럼 이게 잘 정착이 된다면은 우리 반려인들에게도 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